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호세아 삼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오징어잡이 배를 보신 적이 있지요? 오징어잡이는 밤에 조업을 합니다. 갑판 위에다가 전등을 대낮처럼 켜놓고 나서 그물을 내립니다. 그 전등을 집어등이라고 합니다. 고기를 모으는 등이라는 뜻입니다. 불을 환하게 켜놓으면 불빛을 보고 그 근처로 오징어들이 모여드는데, 그 생물 중에는 본능적으로 빛으로 이끌리는 성질을 가진 생물들이 있답니다. 그렇게 빛을 향하는 성질을 주광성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여름에 가로등 아래로 날벌레들이 새카맣게 모여듭니다. 나방이 불이 활활 타는데도 달려들어서 타버리는 거, 주광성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불빛을 보면 그게 너무나 황홀해서 그물에 걸리고 불에 타 죽어도 멈출 수가 없는 겁니다. 제가 이 주광성이라는 말을 들으면서 야, 이 주광성이라는 거는 정말 사람에게 필요한 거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의 빛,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향해서 본능적으로 이끌리는 주광성, 영적인 주광성을 좀 강하게 갖고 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이 영적 주광성을 다 주셨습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 영적 주광성이죠. 사람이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을 하고 부족한 거 없어도 왠지 그 마음 한구석에 허전한 것을 채울 수가 없고, 밤에 자려고 누우면 이렇게 살다 가는 것이 전부 다인가, 이렇게 살다가 죽으면 정말 다 끝나는 것인가 하는 공허함이나 두려움이 다 있습니다. 그럴 때가 영적 주광성이 살짝 살아나는 시간이죠. 호세아 삼 장에 한 여자가 나옵니다. 호세아의 아내인 고멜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을 보니까 고멜은 지금 가출을 한 상태입니다. 가출을 했다가 결국은 어디선가 노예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고멜을 호세아가 몸값을 치르고 다시 데려옵니다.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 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고멜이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되었다고 했는데 사실 이 말은 상식적으로 보면 자연스러운 말은 아닙니다. 사랑을 받으면 존귀하게 되고 가치가 더 높아지는 법이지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되었다는 말은 자연스럽지 않죠. 여기 사랑을 받았다라고 할 때 사랑을 받다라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하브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정서가 뭐냐 하면 성적인 애정을 갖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고멜이 사랑을 받았다는 말은 존중을 받거나 어여삐 여김을 받았다는 말이 아니라 성적인 유혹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아주 저질적인 꼬임을 받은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오징어잡이 배나 나방의 비유에 의하면 그러니까 이 고멜이라는 여자한테 뭐가 있다는 거예요? 주관성이 있는 거예요. 뭐에 대한 주관성이죠? 죄에 대한 주관성. 세상 쾌락에 끌리는 주관성이 아, 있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비해서 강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거는 이 고멜이 집을 나갈 때 분명히 자식들이 있었습니다. 자기 속으로 낳은 삼남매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런데도 그 자식들을 놔두고 집을 나간 겁니다. 그럴 수가 있나요? 도대체 어떤 유혹을 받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죄의 흡인력이고 중독성입니다. 요즘처럼 holic, 중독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한 때가 없는 것 같아요. 술 중독, alcoholic, 일 중독, 워커홀릭, 커피 중독, coffeeholic, 인터넷 중독, webholic, 물건 사는 중독, saleholic, 심지어 loveholic도 있어요. 죄는 사람을 끌어당겨서 꽁꽁 묶어버리는 특성이 있습니다. 정말 요즘처럼 사람들이 세상 쾌락에 대한 주관성이 펄펄 살아서 날뛰는 시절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이 얼마나 사람들을 환한 불꽃으로 화려한 조명으로 유인하는지 모릅니다. 백화점 같은 데 가보면 그 냄새, 조명, 귀족처럼 대우해주는 환대, 물건 사들고 나올 때 그 순간적인 쾌감, 그런 것들이 너무 매혹적인 거예요. 그래서 비싼 물건 산 다음에 제대로 쓰지도 않고 쟁여놓고 사고 또 사고 빚내서 사고 결국 정신과 치료까지 받게 되는 겁니다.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고멜이 보기에 호세아가 너무 답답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사람은 참 착한 것 같고 나 같은 여자를 이렇게 생각해주고 사랑해주는 것은 좋은데 사는 재미는 없는 겁니다. 노상 하나님이나 찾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말, 아무리 외쳐도 듣지 않는 말, 비웃음 당하는 말이나 하고 다니니 이거 너무나 따분하고 답답한 겁니다. 반면에 세상은 너무 좋은 거예요. 한창 경기 좋을 때라 돈 잘 벌고 바알신 섬기는 거 너무 매력적입니다. 통제할 수 없는 죄를 향한 주관성이 강력하게 작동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이 사람을 사랑한다고 하는 그 사랑은 결국 파국으로 끝납니다. 좋은 결말을 볼 수가 없습니다. 고멜도 그렇고 오늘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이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 사랑은 진실하지 않은 것도 많고 형식적이고 이해관계에 따라 왔다 갔다 합니다. 오죽하면 사랑은 움직이는 거야 라는 광고 문구가 다 있겠어요? 고객님 사랑합니다 그러는데 그게 도대체 무슨 사랑이에요? 그게 정말 사랑인가요? 고객님 사랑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 사랑이 마음을 채워주나요? 그건 돈 없으면 못 받는 사랑입니다. 돈 낸 만큼 대접해주고 딱 돈 낸 만큼만 호의를 베풀어 주겠다는 겁니다. 그건 그냥 거래지 사랑일 수가 없는 겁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을 끌어당기고 있는 그 무언가가 있나요? 여러분은 지금 무엇에 끌리고 있나요? 물질인가요? 인기인가요? 인정인가요? 칭찬인가요? 쾌락인가요? 복수심인가요? 세상 것에 끌려들지 말고 거룩에, 경건에, 말씀에, 성령의 감동에 하나님께 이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